찬송가 삼백사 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찬양합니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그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평안한 영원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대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다했으니 그 은혜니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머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하실까. 저 하늘 높이 쌓고 채우지 못하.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아멘. 어, 대부분은 구원받아 놓고도 어, 나도 모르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믿는다고 하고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나도 모르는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언제 드러나느냐 하면 문제가 오거나 또 사건이 생겼을 때 드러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백 퍼센트의 은혜요, 하나님의 열심이요, 하나님의 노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택하신 것이지 내 노력과 열심으로 구원 속으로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구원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복음이 제대로 이해가 안 되니까 사실은 나도 모르는 노력들을 끊임없이 잘해보려고, 예, 성공해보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어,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한계치를 만나게 되죠. 그 한계치를 만난 게 사실은 굉장한 응답이고, 어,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예, 그 한계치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 무릎을 꿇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자신의, 예, 한계를, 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나도 모르는 나를, 예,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를 모르면 거의 이 복음을 모른다고 봐요.
복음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요, 나를 안다는 겁니다. 예, 복음을 안다는 것은 정확하게 하나님을 인지했다는 얘기요. 어, 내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분명하게 발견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거의 거기는 관심이 없고 당장 있어야 될 응답에 사실은 관심이 많습니다. 당장 해결해야 될 문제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당장 받아야 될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는 것에 사실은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따지고 보면. 열심히 할 때는 되는 것처럼 보이고 또 뭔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사실은 이게 아무것도 안 되고 있는데 그걸 거의 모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이 잘 되고 있을 때, 아니면 잘하고 있을 때, 아니면 뭔가 보여주, 보여줬을 때도 괜찮을 만큼의 상태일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우리, 우리를 통해, 우리를 위하여 죽이심으로 하나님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예, 확증하셨다. 우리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 우리는 실제로 거기에 어떤 의미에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고 느끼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죽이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 말이 분명히 맞다면, 이 말이 분명히 맞다면 지금 하는 우리 모든 것을 멈추고, 그렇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가 실제로 내게 어떻게 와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그거를 모르고 혼미케 하는 것이 흑암입니다. 사단은요, 철저히 그것을 모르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립니다. 여전히 내 방식과 예, 내, 나의 노력으로 뭔가 해보기를 사단은 끊임없이 요구를 합니다. 거기에 거의 다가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안 믿는 거죠. 뭐를요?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근본적으로는 안 믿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가지고 그걸 다 들추어냅니다.
괜찮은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 속에 있지 않게 하시고 끊임없이 갈등 속으로, 끊임없이 위기 속으로, 끊임없이 문제 속으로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우리를 집어넣습니다. 이유는 뭐냐? 내가 하겠다 하는 거예요. 그걸 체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해결하겠다. 조건은 뭐냐? 예, 가만히 있어라. 믿어라. 나를 바라봐라. 그거지요. 그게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불안해서, 두려워서, 죽을까 싶어서, 결국은 망할까 싶어서 끊임없이 발버둥 쳐야 되는 그 상태 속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멈추는 거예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불안을 없애는 방법을 찾아, 외로움을 없애는 방법을 찾아, 고독한 그 시간을 맞이하기가 두려워서 나름의 해결책을 찾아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이지, 아닌 줄 알면서도 그것을 끊을 수가 없는 상태에 있는 거지. 실제로 나는 기도 속에 없는 거지. 그래서 반드시 기도가 되어지면, 반드시 기도 속에 있으면, 반드시 기도가 뭔지를 실제로 체험하면 여러분 우리 인생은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이 내주하시고 분명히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 속에 있기만 하면 되는데, 기도가 되어지기만 하면 되게 돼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게 기도예요. 지금 내 자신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시간이 기도예요. 지금 현실과 문제와 상황을 직시하는 것이 기도예요. 내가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무서워하는 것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여 그 안에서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이 기도예요. 내가 그동안 해왔던 방식을 멈추는 것이 기도예요. 위기 시간에 기회가 보이고 갈등의 시간에 갱신할 수 있는 하나님의 답이 찾아진 것이 기도입니다. 예, 그 기도 축복을 하나님이 완전하게 회복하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의 시간표를 주신다는 것은 그런 대단한 응답이죠. 그래서 뭐가 보이면 되느냐? 하나님의 것이 보이면 됩니다. 하나님의. 이게 보이면 다른 역사가 시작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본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된 사람, 그 안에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실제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고칠 수 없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절대 바꿀 수 없는 내 모든 각인 뿌리 체질을 뒤집어 하나님의 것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시켜 나가는 그 응답 속에 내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내 입장에서 보면 절대 안 보여요. 하나님의 것이 보여야 제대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지금 형편과 상황에서 빠져나와 다시 그 문제를 돌아보고 다시 그 현장을 돌아보고 다시 그 상황을 돌아보고 거기에서 언약이 붙잡아지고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다는 사실이 확인돼요. 거기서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나와 함께 계심을 발견하게 돼요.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내게 밀려오고 나를 계속적으로 긴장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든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예, 사건이 아닙니다. 내 속에 감추어진 절대 하나님께 내놓지 않고 싶은 요거만큼은 내가 하고 싶어하는 창세기 삼 장의 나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삼 장의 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하와와 함께 하나님이 두려워 예, 나무 뒤에 숨어 있는 것처럼 결국은 나라고 하는 포장되어진 나도 모르는 이 영역만큼은 절대로 하나님께 내놓지 못한, 내놓기 싫은 거기에서부터 출발되어진 불신앙입니다. 그걸 하나님이 적나라하게 보게 하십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루터도 만약에 그 부분이 문제를 통해서 발견되어지지 않았다. 그 부분이 문제를 통해서 그 창세기 삼 장의 죄성이 발견되어져 몸부림을 치며 고뇌하며 그걸 해결해 보려고 인간적 노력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발버둥 쳐보지 않았더라면 루터는 이 복음을 정말로 제대로 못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왜? 나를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정말로 이 땅에서 최고의 행복과 가치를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내 영혼이 기뻐하고 사람들이 정말로 기뻐하는 그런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할 수 있는 은혜 속으로 나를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이 기도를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집중이 어려운 게 아닌데 집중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조금만 주님 바라보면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죠. 사실은 주님 바라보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라보지 않고 있구나를 깨달으면 되는데 그것 자체가 집중의 열매들이에요. 아, 내가 주님을 안 믿었구나. 주님을 안 바라봤구나. 아, 내가 복음을 모르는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실제적인 응답들을 사실은 육신적인 것밖에는 관심이 없구나. 보좌의 축복과 영적인 비밀을 실제로는 내가 잘 못 누리는구나. 아, 내가 아직도 욕심이 많구나. 내 영적 문제가 실제적으로 나를 지금 계속적으로 공격하고 있구나. 흑암은 그 틈을 노리지 않고 실제 내 인생을 실패시키고 있구나. 보기만 해도 사실은 이긴 거예요. 보기만 해도. 그게 안 보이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예, 결과를 낼 수밖에 없는. 어느 날 갑자기 내 인생 전체가 뒤집어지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날을 두고 우리는 뭐 하느냐? 하나님과 함께 복음 안에서 주신 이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가고 집중의 상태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아, 내가 잘못하거나 틀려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잘못하고 잘하고에 너무 관심이 많은데 하나님 거기 관심 없어요.
아담 보고 처음에 물을 때도 네가 왜 먹었어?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야. 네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뭘 잘못했어? 이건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네가 어디 있느냐? 아브라함이 계속 실수하는데 하나님 뭐라 합니까? 나는 너의 상급이다. 너의 방패다. 너를 통해 열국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얘기만 계속 합니다. 뭔 얘기입니까? 우리는 늘 관심이 거기 있습니다. 지금 내가 잘하고 있냐? 못하고 있냐? 인정받고 싶어서 지금 잘하고 있냐? 못하고 있냐? 지금 내가 지금 응답받고 있냐? 안 받고 있냐? 지금 거의 거기 관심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거기 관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 초점과 내 초점이 다르다. 그것을 맞추어 가도록 집중하는 거예요. 이게 성령께서 알게 하신다. 내 안에. 아, 이게 맞구나. 그래서 우리는 육신적인 사실은 것에 너무 관심이 많은데 하나님은 우리의 삶 전체를 제대로 온전히 세워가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 속에 우리와 함께 거기에 반응할 수 있는 영적 상태를 실제로 회복하여 하나님의 것을 누리고 이 땅에 정말로 고통이요 불행이요 행복이 없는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평안과 감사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 천국의 비밀을 실제로 체험하고 이 땅에서 증인으로 그 저주와 고통, 불신자 상태에 머물러 절대 행복할 수 없는 영적 상태를 가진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증인으로 서게 하신 것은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안 되는 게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요, 그 속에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기도 속에서 하나하나 찾아 누릴 수 있는, 기도 속에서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는 그 은혜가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응답이 왔을 때 이유가 보여야 돼요. 문제가 왔을 때 이유가 보여야 돼요.
예, 그게 응답이에요. 응답이 왔다고 좋아한다고 그게 지속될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이 돈을 그렇게 벌고도 점쟁이를 찾아가고 하는 이유가 그것 자체가 나를 평안을 주지 못하고 안식을 주지 못하고 내가 스스로 지켜갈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행복의 근원은 세상에 있지 않고 육신, 육신에 있지 않고 나의 만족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최고의 응답을 실제로 누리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주신 이 영적인 축복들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 절대 두려워하거나 무서울 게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가실 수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지금 내가 잘했냐 못했냐에 하나님은 관심이 없다니까요. 왜 내게 안 오냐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고쳐주고 내가 치유하고 내가 회복하고 내가 응답하고 내가 함께하고 내가 길을 열고 내가 문을 열고 내가 역사하겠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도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내게 말씀 주시 해답 주세요. 예, 문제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주세요지 하나님께 가지는 않는다고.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 보좌 앞에 갈 수 있는 담력을 담대하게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이 뭡니까 커튼을 완전히 휘장을 위에서부터 밑으로 가르시는 그 십자가 사건 통하여 언제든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고 언제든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 신분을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희한하지요. 뭐가 그래 무서운지 안 가면 지금 내 현실에서, 지금 내 문제에서, 지금 내 상황과 형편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라는 것이 실제로 체험되어져야 돼요. 그래야 다음으로 가게 됩니다. 광야에서 임마누엘을 누리고 오직이 되니 요단을 가르고 여리고를 무너뜨린 역사가 벌어진 거죠. 여러분 정말로 지금 내 형편과 현실과 문제 속에서 임마누엘의 축복이 뭔지를 체험하고 그 영적인 비밀 속에 행복이 뭔지를 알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입니다.
그래서 내 한계치를 넘어가, 내 수준을 넘어서, 내 틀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예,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절대 응답과 절대 현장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속에서 더 이상 종교생활, 더 이상 인간적 노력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이게 찾아져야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집중하는 거지. 예. 집중을 통해서 뭘 얻어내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죠. 인간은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되어지면 내 인생에 집중되어져. 지금 현실과 문제에 집중되어져. 그게 집중되어져야 시작이 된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 집중되어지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기도의 비밀이 실제 내 것이 되어 그 기도 속에서 모든 응답을 찾아 누릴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의 것이 발견되어지고 누려지도록, 그래서 하나님 반드시 흑암 꺾고 내 속에 아직도 여전히 남아서 실제로 하나님 관계를 단절시키고 무너뜨리는 모든 불신앙과 또 흑암의 역사가 꺾이고 아침에 저녁에 이십사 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이 무엇인지 기도 속에서 반드시 찾아 누려 현장을 살리고 정복하는 영적 서밋의 비밀을 체험한 전도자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